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행 순서를 간략히 말씀 중점 협의 안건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시겠습니다. 이후 지역 국회의원과의 정책협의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 분인 의원당 소속이고 또 국회에서는 아직 그런 교섭단체가 아니어서 정치적인 이해관계 갈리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거리를 두고 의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여러분들의 맡을 때 주어라서 하지 마십시오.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어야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제주도의 경우는 아직 해결이 되지 않은 현안들이 많이
있다고 저는
절차를 의견 반영해 주는 새로운 사업들을 기반을 다듬어가는 힘 있는 그런 대책위원회 끌어내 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지고
의 미래를 위해서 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 제주도가 뭐 제이공항이라든지 국제병원 등 참 어려운 현안들이 많습니다. 갈등을 동반하고 있고 또 국책사업 또는 국가적인 이 새로운 정책의 사례들이 되다 보니까 어, 우리 도정에서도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전국적으로 민생경제가 어렵고 또 제주의 경우에는 최근 몇 년간 고도성장을 하다가 이제 이게 조정 국면을 지나서 경제적인 어려움, 침체 국면에 걸쳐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도민들의 여러 가지 민생, 경제, 일자리 등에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많은 현안, 그리고 제주의 사업들, 그리고 제주 도민들의 바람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우선 국회에서의 절차, 그리고 국회의원님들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는 사실은 정당의 도움까지도 많이 필요로 되는데, 아시다시피 저는 한편으로는 제주도민당 소속이고 또 국회에서는 아직 그게 교섭단체가 아니어서 무소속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민감한 이 정치적인 이해관계 갈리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최대한 거리를 두고 우리 제주도의 복리를 위해서 초당적으로 전념하겠다라는 각오를 가지고 있고 또 그런 면에서 매사 조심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우리 세 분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집권 여당에서 많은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세 분 의원님께서는 워낙 우리 지역 사정을 잘 알고 계시고 또 우리 다양한 분야에서의 도민들의 의견과 바람들을 늘 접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더 큰 관점에서 제주도의 문제들을 바라보고 거기에 대한 지혜롭고 현실적인 힘 있는 그런 대책들을 끌어내 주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도 국비 사업의 절충을 위해서 저희들 많이 발굴도 하고 있고 자문도 구하고 있습니다만은 의원님들께서 의견도 주시고 또 국회 지원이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길잡이도 대주시고 또 상당 부분은 직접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제주특별법 개정이라든지 아니면 자치분권 과제 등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우리 제주도의 미래를 위해서 큰 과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들도 허심탄회하게 의논드리고 또 다양한 도민들의 의견들을 취합해서 우리 국회의원님들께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성의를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국가와 지역의 가교 역할뿐만 아니라 지역의 소통과 화합, 그리고 우리 제주 발전을 위해서 미래를 내다본 여러 가지 미래지향적인 제주만의 특별한 제도와 미래의 성장 산업들을 기반을 다져나가고 또 미래의 청년 인재를 양성하는 데에 대해서도 우리 의원님들께서 큰 힘이 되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laughs> 이 당으로 가르쳐야겠다. 제주도에서도 시작하십시오. 유튜브에 저희들 의원 사정을 잘 발표해 주십시오. 예, 우선은 이번에 십칠 개 시도지사 오일팔 방안에 대해서 서명하셨죠? 시도지사. 예, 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laughs> 이 당으로 <laughs> 넘어왔나 <laughs> 생각을 했죠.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십칠 개 시도지사 중에서 십오 개 시도지사가 서명을 했다는 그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 에, 우선은 이왕 마이크 잡은 김에 간단간단히 하나하나씩 말씀드리죠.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 공항, 제이 공항 문제. 네, 이 절차적 정당성이 확보되지 않는 한 한 발짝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 이제 저희들은 에, 모르겠어요. 다른 저는 마음이 이쪽도 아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단 하나 민주주의 원칙이 절차적 정당성이기 때문에 절차적으로 정당했는지 안 했는지 정확히 이것은 파헤쳐야 된다. 그래서 저희도에서도 밀어붙이지 마십시오. 국토부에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됩니다. 우리가 강정 사건 봤지 않습니까? 얼마나 제주도 사회가 십여 년 이상 갈등 그리고 피폐해졌습니까? 그것도 바로 절차적 정당성 확보 못해서 그런 문제가 나왔던 걸 여러분들은 반면 교사로 삼아서 좀 진중하게 마음을 비우고 해주십사, 이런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에, 두 번째는 제주 사삼이 지금 제가 행, 행안위원회에 있는데 사삼이 지금 저희들 저희 당 본래 계획은 금년도 이월에 어떻게 통과시켜 보려고 오영훈 의원이 낸 그 전면 개정안 중심으로 뭐 백 퍼센트 그대로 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입장을 조정했는데, 에, 지금 국회는 지금 파행 중이고, 그리고 또 자유한국당에서 전혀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리저리 이리저리 이 뭐 반대도 하지 않고 찬성도 하지 않고 시비 걸면서 시간 끌고 있는데, 저는 지사님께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그 나경원 원내도 친하잖아요. 대학교 동기고. 저는 유족회 나경원 원내대표의 그 시어머니가 우리 제주도 법판 출신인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제주도 모임할 때는 늘 나왔었습니다. 십칠 대 때부터. 그때 원지사님도 잘 아시겠죠. 그래서 제주도에 애정이 많습니다. 또 제주도의 아픔을 잘 알고 있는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경원 원내대표께 좀 잘 좀 말씀, 저희들도 저희들 나름대로 노력하겠습니다만은 좀 얘기해 주시기를 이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또 주요 현안 논의를 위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고마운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주도의 어, 지역 뒷받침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 문재인 정부는 어, 제주 분권 모델의 완성이라는 국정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지난해 구월에 자치분권 종합계획을 수립한 바가 있고, 지난주 이월 이십이일 날은 자치분권 시행계획을 확정시키기도 했습니다. 아, 이 내용은 어, 지방정부의 형태, 행정계층 구조의 선택의 문제, 그리고 선거제도 등에 대한 자기결정권을 제주도에게 부여한다는 내용을 핵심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아직까지 이와 관련된 제주도의 어, 적극적인 뒷받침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예산으로 내지면, 아니면 정책의 의지로 어, 나타나고 있는 것은 없다는 점이 저는 다소 아쉬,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제이공항과 관련해서 어, 강창일 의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절차적 투명성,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는 가운데 공항 추진이라는 입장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일관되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물론 국토교통부가 아직 우리 당의 이런 지역 국회의원들의 의견에 대해서 명확하게 반응이 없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저희도 차원에서도 사실관계 확인, 그리고 쟁점 해소를 위한 도 차원의 노력이 부족한 점에 점은 있다라는 점을 좀 분명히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저희도 차원의 적극적인 노력을 요청드립니다. 영리병원 추진과 관련해서는 저는 공론조사의 결, 결과를 뒤집는 정책 결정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유감의 뜻을 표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보건의료 정책과도 배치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향후 이러한 상황들을 좀 고려해서 삼월 사일 시한이 지금 되어 있는데 병원 설립 요건을 갖추지 못했을 때 행정적 절차에 따라서 정책 결정을 해주시기를 쉬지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내일 모레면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열리고 그 후에 삼일절 개최 개정과 관련되어서 더욱더 노력을 통해서 해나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는데 남북 정상회담 한라산에서 지난해 우리는 사삼 칠십 주년을 계기로 사삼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모으고 문재인 정부의 완전한 사삼 해결 의지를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아, 하지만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비롯해 아직 해결해야 할 많은 현안들이 남아있고 저 또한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어, 사삼 특별법 개정과 관련되어서 더욱더 노력을 통해서 해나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강정마을 사법처리 대상자에 대한 사면과 공동체 회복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 차질 없는 추진이 필요합니다. 지난해 시월 강정을 찾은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약속했던 사항이니만큼 좋은 희망을 기대해 보고 있습니다.
어, 특히 강정 해군기지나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제이 공항 문제이나 어, 도민과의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의견 수렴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되어서는 그 결과가 매우 아픈 상처로 남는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이 공항에 대해서 앞서 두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매우 중요한 게 절차적 정당성과 투명성을 확보하고 그것, 그것을 통해서 제기되고 있는 의혹들이 해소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아집니다. 그런 것들을 위한 노력을 해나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월동 채소 가격이 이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 피해가 심각한데요. 전국적으로 이제 산지 폐기를 해나가고 있는데 우리 제주도 농민들이 우선적으로 나서서 그러한 해, 노력을 해주심에 대해서 농민들께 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이제 월동 채소뿐만이 아니라 감귤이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제값을 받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제주의 농어업 정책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서 앞으로 논의를 하겠지만은 이렇게 농산물 해상운송비 지원과 관련되어진 새로운 논리 개발과 새로운 검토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어, 관광객 감소에 따른 경제 대책 그리고 청년들의 뜻을, 뜻을 펼칠 수 있는 일자리와 창업 여건을 마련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그것을 해나가는 자리이기도 하고 이 머리를 맞대서 풀어야 될 자리라고 생각합니다.